나 브이로그 하잖아. <laughs> 언니도 구독하도록 해. 제 브이로그에 출연하게 해주실게요. <laughs>
팬티.
네?
아, 그냥 말은 말고
어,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. 4,000원입니다. 야, 이런 거 사다. 오빠 근데 화면이 이거 너무 크다.
먹어야 되면은 어떤 때는 그냥 그걸 신경 쓰고 이제 일어나서 그냥 대충 밥 챙겨줄 때도 있고 그렇지.
살라면 버리다.
여기에서 낙하면 안 된다. 이런 거나. 아이고.
아니 좀 나 왜 이러냐.
잡았단다.
아니 이게
이를 도나게나 하면 잡네. 걸만 빼고 다 좋네.
그래.
걸만 빼고.
무조건 잡든지 뭐 하든지 해야 된다.
그게 아니고 개가 돼야 된다 이가.
뭐가 개가.
여기서 일로 가야
누나야 일단은 저 더.
이게 우리 거 아이가.
그래 개도 되고.
개도 되고 고해도 되고.
잡고 어 개도 잡는다.
제발 그냥 빨리 해.
네 발 저쪽으로 치우고 해야 되는데 낙되는데 니.
계속 버스 쓰실 거예요?
잡아야지.
걸!
거리 나.
개 쓸데없는 거 했다.
가다가
아 맞다, 니 악플 생긴디.
아, 진짜요?
악플 생기고 바로 신고당한디.
지금 뭐를 판 거야?
요즘에 여성들은 내가 애 낳는 기계가 아람서.
어디?
난 어릴 때 아버지가 집 질 때 여기를 아버지 친구들하고 아버지가 젊었을 때 지금 기억하면 아버지는 생전 뭐라는 기억이 없어 나한테는. 근데 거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모르는 거야. 엄마가 지금 생각하면 부엌 이렇게 막 기둥 짜고 이럴 때.
오빠 우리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?
70대.
70대.
큰 오빠! 작은 오빠!
네 누이가 뭐 뚱뚱하게 느껴지나, 니는.
아유.
내가 있잖아.
누나야, 누나 시골에 자주 와야 되겠네.
많이 다 못 받았어. 그래 그거.
아, 이거 안 주셔도 되는데요.
아니 안 줘도 되는데 그래도 언제 볼 줄 알고.
오랜만에 친구 만나러 가는 중.
안 해도 돼.
귀엽지. 감동적이지 않나요?
야, 이거 너무 예쁘다. 근데 야, 이러면은 안 돼. 나는.
뭐야, 갑자기. 야, 진짜. 이렇게 뜬금없이 찍는 거야? 나 브이로그 하잖아, 이제.
어이가 없다, 어이가.
제 친구 임용 통과했어요.
야, 화장 하지 마! 뭐 하는 짓이야, 이게.
부끄러워하네요. 과학 선생님 될 거예요.
아우, 정말.
근데 나 이런 거 말 안 해. 사실 예제.
어?
잘 먹겠습니다.
이거 뭐 부끄러워서 먹을 수가 있나? 빨리 먹어. 따뜻해, 위에.
짜진 않겠지. 계란하고 먹어. 짜면은 계란을 먹어. 응, 계란을 먹어.
최고다.
안 짜지?
짜다.
할머니 마음인데 왜 그러는 거야? 이래서 크크크 다정한 부분은 무슨 멍청한 부분 해놓고 야 너가 이상하다 그렇게 할 일이 없냐? 참.
너 혹시 어디쯤이야? 나 유튜브에 올려도 돼? 아, 서초동까지 갔어? 아, 진짜? 아, 편집 지금
칼질은 잘하는데.
언니 앞치마 예뻐요.
그 어린이집 그 실습할 때 썼던 건데죠?
진짜 예쁘다.
근데 나 요즘에 거기서 앞치마 안 해가지고.
오. 손에는 안 묻었네, 다행히. 난 다 묻었네. 산 앞에 경배합니다. 거룩하신 주보혈
치워야지.
주님과 같은 분 없네. 주님.
완전히 달라져가지고 그러니까 오늘부터 당장 6알 먹는데 어머 그랬냐고. 그래서 내가 권사님 마산 갔다가 전라도 갔다가 뭐 완전히 충청 갔다가 지 맘대로 갔다가 내가 지금 대구를 가야 되는데 어디 가는 목적지를 잊어버린 거야. 그래가지고 한 3분이면 얘기 끝날 거를 10분 이상 하고 있다가 그 주제를 잊어버려서 내가 도대체 지금 내가 지금 무슨 말 하고 있니? 상대한테 묻고 있잖아. 그래서 상대가 기억하고 그 얘기를 얘기해주면 아참하고 얘기하고 상대도 까먹고 몰라 하면 그냥 그 얘기 못.
너무 급하게 만들어가지고.
It's okay.
아니 막 떡이 막 안 불려지고 막 난리가 난 거야.
너무 귀엽다.
그래가지고 원래 주먹밥도 진짜 예쁘게 하고 싶었는데 예쁘지 않아.
아, 저리 가!
오늘 날씨 진짜 좋아.
이거 설마 브이로그에 나오는 거야?
당연하죠.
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지?
어, 그래. 아니. 왜냐면은 딱 맥을 짚으면 알아. 내가 어디가 아픈지. 뭐야, 이렇게 진짜 나 아픈데. 진짜. 아, 내 이름 가려야 되지.
아, 왜?
어, 여기 유튜브에 내 이름 나가면 안 되잖아. 응. 주사기 권장합니다. 그러니까 아파서. 안 좋아서. 안 좋아서.
맞아.
근데 내가 최근에
와, 그래도 좋다, 야.
야, 진짜 너무 좋다.
난
오지 마. 알았어.
너도 한의원 가보라니까. 진짜 만병통치약이야.
자제하고 있어. 마스크 써야 돼.
그냥, 맞아. 그냥 자제하고 있어. 보여줘. 아니, 근데 예쁘게 안 나오지?
아, 나와, 나와. 인사하세요.
한의원 강추!
뭐
왕자라 가시는데 저 발치도 뭐지? 태양이야.
여기서 택시 타고 뭐 내일 등산 못 가.
쉽게.
앞으로 나가야 돼. 카페 체리. 그래, 거기 가자 그냥.
힘겨움을 찍고 있는 거야? 야, 이래도 1분도 잘 안 나와. 산 정상.
그래서 이렇게만 찍어.
아니야.